지게방 클리어하죠 일단.
두건님의 뚝배기에 구멍이 벌써.
아, 이거 중고라. <laughs>
아니면 저 안에 마스크 끼셨나? 마스크 튀어나온 건가?
마스크 튀어나온 걸걸요?
사운드 안 들려요 일단.
소리 듣고 움직일까요?
네, 일단 지게방 사운드 안 들려요. 없어요, 안 보여 일단.
상자 아군이 온 거구나.
네.
어, 있다.
이거
지게 잠깐만. 있다. 지게방.
왼쪽에서도 와요.
째고 있어요.
왼쪽에 우리 왔던 길에서, 아, 뭐야, 수류탄인데?
나왔다?
이거 지금 지게방 얘들 클리어하거든요.
네, 체크하고 있다.
어, 안에 있어요.
왼쪽에 소리는 scav였어요. 일반 scav.
네, 그러니까 왼쪽 거는 건데 그런데 안에 있어, 안에 있어. 나, 난다.
삼 인큐일 수도 있어요. 얘네 지금 오른쪽 조용하거든요. Scav 오는 소리임 이거. 하나 잡았을 것
네,
충수?
같은데?
맞으셨네?
아니 아니야. 아! 아, 단발돼 있었어. 몇 대 맞았어요. 아이고야.
아씨.
님?
발 꼬였다. 아.
근데 충수에 뭐 하나 죽었을 건데. 아,
아, 나 또 단발이었어. 아,
나도 단발이에요. 씨.
몇 명이었어요?
맨날 까먹어. 아.
두 명?
두 명, 아니요, 일단 한 명한테 지금 다 죽었어.
한 명이었다고요?
근데 지금 희한한 게, 쟤 뭔가 빠길래 이렇게 안 뒤지냐? 지금 이백이십 디를 박았네.
근데, 또락스에 다 박혔네, 나. 비에스.
나도요, 나도요. 제 거 써요, 그냥. 차라리. 단발이에요. 아, 단발만 안 했으면 이겼는데, 씨.
말 아니었으면 대적언니 안, 사- 안 죽일 수 있었는데.
나 한 발 쏘고 얼탔어. 최소 두 명이에요. 나이스. 일단 그, 그 친구는 죽었네.
제가 잡았어요.
네, 잡으셨어요.
응. 그 뚝배기 쓰고 있던 죽었네. 다행.
일단 저희 늦, 푸시 타이밍 놓쳐서 얘네 자리 잡았을 거임.
오케이.
지게방 있으면.
쓰면 자리 잡고 있었으면 힘들 거예요.
예. 수류탄으로 한번 밀어내든 뭐하든 하고 해야 돼.
다 땡겼어. 우리 동 쪽으로 갈게요.
아니면 우리 항상 하던 대로 정석으로 둘이서 여기 밀어보고 제가 타이밍 봐서 정면으로 찌를게요. 돌아서.
오케이. 어? 왼쪽 뛰어오는 소리.
발소리.
가자. 일단 클리어. 안쪽이다 이거. 수류탄 하나. 충수예요. 어.
기다려, 기다려.
하나 더 까고. 바깥인 것 같은데?
Scav 자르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go. 일단 안 보여.
아, 잡았고. 저 통로 밖에.
아, 잡았어요? 저 통로 뛰는 중.
유저 하나 터지고. 나 문 열고 나가요.
어? 어, 잡았다.
롱해 롱해. 나이스 나이스.
저예요?
끝, 끝, 끝.
오케이 끝. 클리어 클리어.
으아.
수술하 수술하세. 나 봐드릴게 봐드릴게.
아니, 무장이 똑같아가지고 순간 놀랐어요. 아군인 줄 알았어요.
아 이거 내랑 똑같은 뚝배기 개쓰고 오네 그냥.
<laughs> 코런드에 황라치여가지고 순간 놀랐어요.
<laughs>
어? 쏘고 아군?
나, 나랑 헷갈렸다는 줄.
<laughs> 이랬어요.
아, 그.
예, 통로 끝이라 해가지고 또 하필이면 또.
네, 일단 유저 유저 끝.
저 통로 밖이라고 했어.
유저 끝 유저 끝.
통로 밖.
많이 멀리 있는 애가 쑥가 쑥가 했어.
못 밖 진입.
아, 구치디.
삼 인큐 가능성 농후.
앞에 발소리.
안에 있네?
앞에 있다, 점프.
수류탄 까보죠. 이거 다 먹어라.
이건 안 먹으라.
에이.
요거 저 돌면 죽거든요? 얘네 사람 많아서.
그러면 얘네들도 사이면 퀸 거 같아.
육각 볼게요, 그냥.
오케이.
준비되면 말해줘. 천천히 밀게요.
네.
바로 앞에 있어서 지금.
저도 지금 이거 사운드 들으면서 천천히 할게요. 얘네 삼 인큐일 것 같아서 돌면 죽음 저희가.
오케이.
지금 뛰는 사람?
안 뛰어요. 안에 있어.
저기, 저기 쏜 거죠?
네.
네. 어, 지랄?
아이고야. 뭐?
뭐지?
이상한데 얘.
엠씨엑스 같은 건데.
일단 아유 나 지금 치료. 온다 온다 온다.
근데 힐하면 안 돼, 힐하면 안 돼, 힐하면 안 돼.
아, 아! 나이스. 한 마리 더.
보여주나?
라스트 라스트예요. 이게 양양님 방금 너무 죽인 줄 알았고.
어, 나이스.
양양님 죽은 게 레전드인데?
이거 죽으면 안 되는 건데 머리 맞고 죽었어.
그러니까 바로 빠라락 켜는 순간 그냥 몇 초 버티지도 못하고 그냥 가버렸대.
그 빠라락 맞은 것도 아니고 그냥 첫발 머리 맞고 그냥 후속 다 날라온 거예요.
엠피 아이씨.
여기 육회 무조건 거의 무조건 저 확인하는 것.
음, 뭐 온다.
발소리.
뛰었어. 뛰다 지금 말고 한다.
지게, 지게방에서 뭐 오는데?
롱통로? 롱방 롱방. 어? 육회 아, 그 스캡 스캡 아니야.
똥 바꾸는데? 수류탄 든다.
어, 수류탄 수류탄. 오. 아, 충수네.
잡았어요.
아, 씨. 나 일단 살짝 맞았어요. 일단 치료 치료.
잡긴 했어.
어딨어요, 걔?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씨.
티백십 에이브이티. 오십, 어, 이십, 오십이 레벨이다.
가져가세요.
지금 잠시만 사무실 쪽에서 섬광 터지는 소리.
감사하겠습니다.
네, 섬광.
수류탄?
슬 싸운다, 이제, 이제.
사무실 올라가서 수송합시다, 저희.
오케이.
슬슬 끝나면 나와줄게.
와. 나 다행인 게 블랙아웃 된 데는 없는데 진짜 아픔.
전 블랙아웃에 좀 골절, 골절까지 났어서 수술 좀 필요.
어우 씨. 이제 갑시다. 치료 끝났어요.
사무실 정반대에 하나 있어요.
나 이 층으로 올라가.
가방은 안 보였고요.
일 층 들어왔어요?
맞아. 데드아이님. 아, 일단 넣어놔야겠다, 이거.
저 여기. 안 보여.
나중에 이따가 나가서 챙김.
사무실 끝에 안 보이고. 어, 끝에 올라왔다. 수류탄 떠집니다.
아니.
샤워실로 반대쪽 감저.
수류탄 하나. 어, 이 층! 이 층에 누구 들어간다. 양양임이죠?
이 층 샤워실 통해서 간 거 저예요.
아니.
오케이. 하나 더.
수류탄 깔 때 말해줘요. 푸시 박을게요.
네. 지금 갑니다. 떠졌어요.
반대쪽 계단 저희.
오케이.
얘 사무실 들어갔을 수도?
어, 사무실 안에 있을 수, 바깥에 하나 있네.
누가 쏜 거임?
바깥에 하나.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서 소리 났어.
이거 외부 옥상에 있다. 외부 옥상.
이거 외부 옥상에서 그 중앙철계 라인 있는 그 철, 거기 철근에서 저 쏜 거임.
네.
그러면 쏠각 거기밖에 없어요.
아, 님한테 총 튀었어요?
아, 얘
말하는데?
저한테 말 거는데요?
마이크로?
예.
뭐래요?
몰라요. 중국인 같아요.
제 쪽에서 한번 어그로 끌어봄. 여기서
그거 scav고. 저 군집 scav 개 많은데?
방금 봤어요? 쏜 거?
네, 왼쪽이다. 왼쪽 아이 끝에. 옥상인데.
제 플래치 아니에요. 그리고 갑바 안 까요.
네, 플래치 아니에요. 슬러그, 슬, 슬러그인 것 같아. 어? 자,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네, 이러고 있는.
어디?
어디요?
여기 끝에. 철개, 그, 저기 지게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있잖아.
그거, 아니, 그거 scav예요, scav.
Scav라고? 유저 아니에요?
사무실, 사무실 끝에, 끝에, 끝에.
어때?
끝에, 끝에 방. 그 외부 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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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 그 외부 철 컨테이너. 드건님한테서 안 보여요, 거기.
아, 외부처 컨테이너.
예, 외부 철 컨테이너. 여기에서 깨벽으로 나가서 이쪽 끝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알 것 같아. 전 scav.
저 힐템 다 썼음, 이제.
옥상에 얘 아직, 예, 확, 확실히 있어요, 지금, 여기. 저 새끼.
Scav 봐. 있네.
드건님, 제 쪽으로 뛰어와 보실?
네. 오케이.
자리 바꿉시다.
네, 여기서 보고 있을게요.
있네, 저기 있네.
기다려봐요. 방 나옴. 양양양 글로 푸시해봐요.
집 막아볼게요.
네. 제가 신호 한번 푸시해요.
잠시만요. 수류탄 한번 던질게요.
오케이. 얘 방금 소리 냈고. 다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바, 드건님 여기 나가, 나가가지고 오른쪽 가면 있거든요.
완 반쪽, 반쪽, 반대 오른쪽.
다 왔어요.
오케이. 이 새끼, 이 새끼, 어?
PMC 끝임 그러면. 제가 다 잡았어.
어? 뭐야? 아, scav구나. 이런 scav?
얘도 오십삼 레벨.
잡으셨네. <laughs>
탈출하죠.
그러면 이제 끝이에요. 사무실 가면 안 돼요.
일단 얘 먹을 건 없고 독책만 챙겼어요, 일단.
네.